안녕하세요. 네, 저 초코입니다. 네, 지금 저는 네, 넌버벌 퍼포먼스 불로초의 연습 현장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먼저 식사부터 하시고 가겠습니다. 자, 지금 저희 멤버들이 지금 식사를 지금 하려고 하는 중인데, 네, 지금 사진을 지금 네, 찍고 있네요. 네, 지금. 자, 오늘은 중국집에서 이제 밥을 시켰는데요. 자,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자, 불로초의 여주인공인가요?
아니요, 저는 그냥 쩌리입니다.
네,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킨 게 뭔가요?
아, 저는 탕복 아니야. NG.
NG가 없습니다.
어떤 <laughs>
네, 누구 마음대로 NG예요. 네, 그냥 갈 거예요. 자, 이게
볶음밥과 짜장면입니다.
볶음밥과 짜장면 좀 불었어요.
네, 좀 풀었어요.
네, 저기 완전 불은 것 같은데요. 지금 거의 이 정도면 거의 고무줄 수준인데요. 고무줄? 고무줄. 자, 그리고 저기 앞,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미추홀의 홀이에요.
네, 자, 저희 이제 넌버벌 퍼포먼스 불로초에 자, 저와 같이 주인공을 맡고 있는 무슨 역할을 하고 계시죠?
저는 미추홀의 홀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네, 홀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미추홀의 추를 맡고 있습니다.
슈.
자, 다시 인사 한번 해주세요. 자, 이쪽 보고 밥 먹기 전에 인사 한번. 자, 안녕. 만 골라 yes. 자, 지금 뮤지컬 연습을 하지 않고 지금 yes or yes를 지금 연습하고 있습니다. Yes or yes.
아, 쑥스러워요.
쑥스러워요? 자, 여유롭게 커피 한잔 하는 우리의
커피는 역시 막심.
막심. 자, 우리 용식씨 지금 너무나 피곤한 상태.
힙합은 이 정도로 모자 써줘야지.
띵띵띵. 네. 이거 복근 운동, 조심하세요. 자, 복근 운동 지금
공연 5일 전에 복근 만들기.
공연 5일 남겨놓고 지금 이제 위통을 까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운동을. 네.
5분 뒤에 미추홀 거기 인천공항 거기 춤추러 나가기 전에 거기 있잖아.
우리 연출님이십니다.
네.
연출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연출님? 연출님 지금 바빠요. 그리고 지금 우리의 간식이에요. 우리의 간식. 아, 뭐, 그리고 소품입니다. 자, 이게 제가 주방장 레스토랑 사장으로 나오는데, 네, 이걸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제 댄스 퍼포먼스를 만들 거예요. 네, 그리고 저쪽에 이거 버켓으로 뭐 게임 대결을 하는 걸 만들 건데, 네, 공연이 정확하게 나와봐야지 그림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공연팀의 최고 섹시녀. 아, 오늘 메이크업한 모습을 처음으로 보는 것 같아요. <laughs>
손들어.
아, 비비를 못 발라서.
비비를 못 발라서. 오늘 눈이 왜 빨갛죠? 오늘은?
빨갛다뇨, 갈색인데.
근데 오빠 지금 얼굴이 진짜.
오늘 풀 메이크업 한 거 아닌가요?
오늘 제 바지 빵꾸 떼주세요.
바지 빵꾸 있어, 빵꾸. 빵꾸. <laughs> 용식씨?
그냥 내리자.
용식씨?
왜냐면 여기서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 손가락들 뭔가.
우리 용식씨는 도둑 역할을 맡고 있어요. 도둑. 그리고 여기에 우리 섹시 여자들, 섹시 여전사들. 아, 왜 그래요? 왜? 역시.
1, 2, 3,
네. 그리고 저는 지금 귀요미 역할을 맡고 있는 지금 추입니다. 어때요? 지금 선글라스가 어떻게 좀 어울리나요? 안 어울리나요? 꽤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 제가 혼신의 연기를 하기 위해서 지금
4, 5, 6, 7, 8.
제가 이분한테, 아니 이분이 아니라 뭐야 계속 가르쳐. 하여튼 저기 있는 분한테 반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결국엔 저분이 저를 마지막에 결국에는 저분이 저를 좋아하게 되는데, 네, 나중에 제가 차는 역할이에요. 초상권이 있대요. 그래서 지금 뒤태만 나오는데 누구시죠? 자, 그럼 한마디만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만 이것만 접으면 구독, 좋아요, 좋아요. 자, 준비하시고 진정한 자, 공연 리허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현아, 야, 너도 같이 해.
초코보 채널.
2 더하기 2는 귀요미, 2 더하기 2는 귀요미, 3 더하기 3은 귀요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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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더하기 4도 귀요미, 5.
더하기 5도 귀요미. 6 더하기 6은 귀요미. 귀요미.
미안해. 나 이거 안무를 뭐 이거
다 하고 나서 이
구독! 저희가 쉬는 시간에 뭘 하냐면요. 비보이들의 쉬는 시간. 비보이들의 쉬는 시간. 보여주세요, 디오깨비님. 자다가도 토마스 탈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자다 깨나도 토마스.
토마토, 토마토.
자, 토마나인 보여주세요.
토마나인 보여주세요. 네.
토마나인?
네.
오케이, 토마나인 가겠습니다. 짠!
미는
자, power move challenge.
미추홀에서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좀 뒤에 말을 조금 더 해주면
자, 토마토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기술.
토마토.
아니면 뭐 약속으로 이렇게 해주시든지.
토마토. 확실하게 알아들을 수 있게 해주세요.
네.
일단 서복의 후손이 제일 중요한 말이라서 거기 다음에는 알아서 오버랩으로
토마토, 토마토.
Go!
페이드 아웃 해주고 페이드 in으로
토마스 Windmill!
토마토, 토마토,
쭉 서주면서
토마스 windmill!
windmill.
토마스 19!
서복의 후손이었던 미미는 미니 뭐 해주고 뭐 하고 그러면 알아서 마이크.
19! 19!
왜 그 다음 걸 얘기 안 해줘?
후손이었던 미미는
아니, 지금 계속 성규 형이랑 지금.
삐!
너 다시
오늘도 다음날이 됐습니다. 저기, 아니, 나 이거 보여주려고. 여기 보면, 자, 유튜브 옷을 입고 있어요.
오.
그럼 좋아요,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한 번만 얘기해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자, 이분은 이러고 잡니다. 여기가 없어요. <laughs> 사실 이분이 지금 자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상 지금 복근 훈련 중이라는 거. 한 말씀 해주시죠.
비보이 도깨비, I'm from Korea. 이거 왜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갑자기 그걸 왜 얘기하는 거야?
<laughs> 외국분들을 위해 제가.
오늘 면발, 오늘 아니 오늘 중국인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지금 공연하는 거예요.
아, 그죠.
자, 우리 공연 이름 뭔가요?
불로초.
불로초.
불 불타는 거 보시나요?
자, 그 중에서 저는 어떤 역할을 맡고 있나요?
초.
추 아닌가요?
추.
네. <laughs> 아직도 제가 무슨 역할을 하는지 모른단 말인가요? 지금 연습을 거의.
5, 6, 7, 천천히 셋, 넷, 돌리고 셋, 넷, one, two. 내가 요리를 알려줄게. 넌 셋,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같이.
잘했어?
셋. 자, 같이 반주.
그래.
자, 반주.
같이 해보자.
자, 시작. 하. 자, 카메라 보면서.
야, 신난다.
야!
짜장면 맛있겠다.
어떻게 마무리하지?
어떻게 하냐면 줄넘기로. 자,
자, 시작. 하나,
둘, 2단 줄넘기.
자.
오를 버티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오를
거의 고문인데 이 정도면 거의 고문.
댓글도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예! 자, 수림양 한번 보여주세요.
형은 저거 허들 선수 같아. 허들.
멋있었나요? 멋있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네. 오늘은 공연장을 확인하려고 무대에 한번 방문을 했습니다.
톡하고 안 지웠지.
그리고 지금 여기에 뭐 서봉 역할을, 그 진시황 시대 때 서봉 역할을 만든 권디옥개비입니다.
아, 이쪽, 이게 시선이 이쪽을 봐야 되네.
네, 연실 들어가겠습니다.
그죠? 불로초.
불로초.
에반게리온.
그리고 우리 대표님이십니다. 구독 한번 눌러 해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띡띡.
네, 일단 촬영 들어갔어.
초코보를 좋아해서?
아니, 조금해서.
캐릭터가 초코보라는 캐릭터가 있어.
아, 있어? 아니, 조금해서.
자, 지금 화장을 열심히 하는 지금 일단 입술이 빨갑니다.
조금해서 초코보야.
여기 하나씩. 장난 아니에요, 지금. 거의 이 정도면 거의 변신 소품이죠. 자, 그리고 우리의 막내.
한번 또 웃어줘야지.
자, 지금 클로즈업 들어갔습니다. 지금 클로즈업 지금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
약간 이중인격 이런 느낌? 성기 한번 웃어줘.
가빈 씨 뭐라고 하신 거죠?
이중인격 아니신가요?
이중인격이라고요?
카메라를 들이면 웃지 않으시나요?
무슨 소리 하는 건가요?
좀 연기 들어간 건가요?
무슨 연기라니요?
자, 한번 웃어주세요.
한번 웃어주세요.
연기가 뭐죠?
성기는 웃을 때,
성기는 웃을 때 일상생활이 연기?
연기는 그냥 일상생활이 연기예요. 무슨 소리 하시는 겁니까?
성기는 말하면 깨요.
연기는 그냥 내면에서 나오는 겁니다.
진실하지 못한 사람.
여러분, 뭐가 진실하지 못한 거죠?
진실하지 못한 사람.
일상이 연기라니.
진실하지 못하니까 진실하고.
일상 연기. <laughs> 일상에서 연기의 포인트를 얻는 거죠.
재미난 컷 나올 것 같.
무슨 소린가요?
정말, 야, 이거 못 쓰겠다, 못 쓰겠다.
<laughs> 커피는 역시 막심.
와중 날도 등장.
아, 그런 거 하면 안 돼.
아!
아, good morning.
빨려요.
Good morning.
Good morning.
I'm from San Diego.
You're from San Diego.
정말 누가 봐도
네, 지금 대고가 3개가 세팅이 되었습니다. 저 대고에 영상도 나오고 할 모양이에요. 자, 오늘부터는 무대 리허설이 있는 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는 무대 리허설이 있는 날인데요. 네, 지금 아직 배우들이 다 나오지 않았어요. 벌써 내일이 공연이라는 거. 자, 이제 연습을 시작한 지가 정확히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내일이 벌써 공연이라니 믿기지가 않습니다. 아, 자, 오늘 리허설 잘 할 수 있겠죠? 저 이렇게 상하수에 소품을 세팅하러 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
어, 받았어?
자,
어, 이제 와.
아, 나 진짜. 맞아, 아직 이거밖에 안 칠했다고요.
아직 완성이 안 됐어?
네.
이제 공연 지금 25분 전인데 어떻게 잘할 수 있겠어?
공연 25분 전인데 화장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저 큰일 났네요. 참, 마이크 테스트도 해야 되는데, 마이크 착용해야 되는데. 자, 우리 이게 시연이 화이팅 한 번만 해줘. 이 말로 그냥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뭐 떨어졌어?
아,
지금 공연 바로 직전인데요. 공연 준비가 좀 많이 미흡해가지고 지금 계속 막 연습하고 리허설하고 맞추다 보니까 유튜브를 많이 촬영 못했어요. 그리고 공연 때는 촬영을 또 할 수가 없어가지고, 자, 마지막에 제가 다시 공연 끝나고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로초 넌버벌 코미디 퍼포먼스. 네, 저는 추고요. 드디어 공연이 끝났습니다. 한 달간의 연습 기간을 통해 저희가 오늘 드디어 공연이 끝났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자, 분량이 많이 안 나가지고 제가 이거 2분 안 나오게 좀 잘 좀 찍어봐. <laughs> 자, 네, 접니다. <laughs> 잘 나왔죠? 네, 불로초, 네, 검색 많이 해주시고요. 유튜브 많이 찾아와 주세요. 네, 우리 고생해준 우리 음향 감독님 박수!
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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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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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
예, 슈퍼! 이거 안 해주냐? 슈퍼! 수고하셨습니다.
카!
슈퍼! 초코보 화이팅!
슈퍼! 화이팅! 후후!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추.
미?
헐!
아, 지금 저
저희 공연이 끝났습니다. 미추홀.
수고하셨습니다.
이거는 유튜브에 올려도 되나요?
그러려고 지금 제가
미미가 지금 상당히 많이 제 카메라에 많이 나왔는데 미미가 저작권 있다고 올리지를 자꾸 못하고 해서 대부분의 미미 영상인데 올리지 못하면 이거 촬영 분량이 안 나와요.
까임, 까임, 까임.
선신 썼습니다.
그러면 바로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자,
오, 이제 끝나니까 되게 유해졌네.
끝났으니까요.
아, 근데 오늘 네.
아니, 어쨌든 한 달을 만났는데.
<laughs>
근데 왜 면발에서 그렇게 카운트를 잡아먹어서 제 개인기를 못 보여주게 해줬죠?
저도 엄한 짓 한 것 같아요. 저도 괜히 몇 발 놓고 그냥 에어트랙이라도 해야 되나 생각 고민하고 있다가
그러니까 왜 없는 걸 하시죠?
첫 박자를 놓쳐가지고 아무도 못 따라가가지고 10초 동안 멈춰 있었어요, 저희가.
너무 속상해서,
아, 근데
너무 속상했지만, 그래도 끝났으니까, 네, 이해해주기로 했습니다.
네, 잘 끝났으니까.
착하니까, 우리 초코보가.
그렇죠.
자, 여기 불로초.
자, 미미 잡고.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끄고 우리 사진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
홀!
안녕.
유튜브 좋아요.
구독
추천!
눌러주세요. 안녕.
바이바이.
초코보 많이 사랑해주세요. 초코보 되게 착해요.
맞는 거 아니야?
초코보 화이팅! 서문 열어봐. 자, 비보이들 3명이서 이제 이동을 하는데요. 자, 극장을 떠나는 심정이 어떠신지요?
아, 지금 고기 먹고 싶은 생각밖에 없네요.
그래, 우리 빨리 고기 먹으러 가요. 우!
네, 일단 고기 먹을 때 봬요.
Let's go!
네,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do it 한번 해주세요. 비보이스럽게.
예. 네.
빠이빠이, 가세요. 먼저 가보세요.
슈퍼.
슈퍼! 초코TV, 슈퍼.